그 많은 지원자 중에서 미국의 유명한 대학, 일본, 프랑스, 영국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 겁니다. 학력발로 보면 그 친구가 걔의 제일 인지도는 제일 낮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 친구가 왜 올라갔을까요? 왜 뽑혔을까요? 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호주의 경력이 한국에서도 인정이 되나요? 입니다. 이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해주세요. 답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디에서 얼만큼을 일했고 무슨 일을 했는지에 따라서 본인의 경력이 인정될 수 있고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 입니다. 저는 옛날에 그 파스타라는 드라마를 봤을 때 굉장히 웃긴 장면을 한번 봤어요.
2번 테이블 봉골레 파스타 하나.
이선균이 자기 제자들을 불렀지 않습니까? 해외 유학파. 그 유학파 애들이 딱 오자마자 퉁퉁퉁퉁퉁퉁 뭐를 해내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를 보고 나서 굉장히 조금 웃겼어요. 물론 이탈리안 파스타라는 특성상 뭐 대부분 뭐 비슷비슷하겠지만 약간 그 당시에 묘사가 이런 거지 않습니까? 뭐 유학파가 딱 오면 모든 걸 다 해내고 헤드 셰프가 부르면 그거를 막 해내고 말하는 대로 막 만들어내고 막 이런 거지 않습니까? 아마 이제 요리를 조금이라도 하셨던 분은 거기에서 좀 많이 실소를 많이 자아내셨을 건데 환경도 다르고 재료도 다를 텐데 막 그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웃겼고, 어쨌거나 이거를 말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 유학 자체가 내 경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유학을 하면 인정해 줄 것이다. 왜? 우리나라에는 유학파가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될 게요. 유학이라는 자체만으로는 여러분들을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만약에 미국에 있는 모 유명한 대학교를 나왔다고 칩시다. 2년 동안. 근데 이 친구는 학교 수업만 했어. 경력이 없어. 근데 학교는 최고로 나왔어. 어떤 학생은 호주에서 이름 듣다 보다 못하는 이런 대학교를 나왔는데 엄청나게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2년의 경력을 쌓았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돈을 줄 겁니다. 누구를 채용하실래요? 당연히 경력 있는 사람을 채용할 수밖에 없어요. 이 사회가. 아무리 학교에서 좋은 걸 배웠다고 한들 학교 수업이에요. 사회랑은 다르다고요. 사회의 시스템은 나의 경력이라 함은 섹션 안에서 음식도 다뤄보고 만들어보고 운영도 해보고 관리도 해보고 문제점을 찾아내고 문제점을 해결하고 여러 부서와 소통을 하고 여러 사람과 소통을 하고 엄청나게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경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뭐 전 세계 1위, 2위 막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스타지를 하러 간지 않습니까? 뭐 3개월 갔다 왔더니 뭐 1개월 갔다 왔더니 이걸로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지만 경력은 아니라는 거.
경력은 아닙니다. 왜냐? 스타지는 대부분 일을 하지 않아요. 뭐 공짜로 쓰는 사람이 저 일하다가 다쳐봐. 그 보험 처리 어떻게 할 거야. 스타지는 보통 경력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이 비자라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호주라는 나라가 요리 유학으로 1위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학교를 다니면서 경력을 쌓고 학교를 졸업하고 있을 수 있는 비자가 있고 스폰서가 있고 영주권이 있다는 거는 단순하게 하나의 이유에서 강점인 게 내가 원하는 만큼 경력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 산업이 뒷받침되기도 하겠지만 제가 이제 블로그에 글을 하나가 썼죠. 저희 셰프크루 학생이 학교를 다니고 졸업하자마자 한국을 들어가서 이름만 대면 아는 그 대기업의 R&D 부서에 몇천 분의 1을 뚫고 한 명 뽑는데 들어갔어요. 이유가 뭘까요? 그 많은 지원자 중에서 미국의 유명한 대학, 일본, 프랑스, 영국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 겁니다. 학력발로 보면 그 친구가 걔의 제일 인지도는 제일 낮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 친구가 왜 올라갔을까요? 왜 뽑혔을까요? 그 친구는 호주에서 일할 때 쓰리햇이라는 어마어마한 레스토랑에서 경력을 1년 넘게 쌓았어요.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고 아무리 좋은 학생이었다고 한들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그 친구가 2년이라는 경력이 있는 겁니다. 요리사에서 이 경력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경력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어디에서 일을 했다가 아니라 어디에서 일을 했고 무슨 섹션에서 무슨 직급으로 어떤 직무를 수행했는지 이런 게 복합적으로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이력서에서 나 전 세계 3위 레스토랑에 일했다. 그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첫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호주에서 경력이 도움이 되는가? 본인이 어떻게 경력을 쌓았느냐에 따라서 도움이 되고 안 되고가 판가름 나겠죠. 예를 들어서 뭐 페이스트리 같은 분야는 굉장히 우리나라 파인 다이닝에서 많은 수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외국에서는 깔리고 깔렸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뭐 5년, 6년 정도 일하면 보통 페이스트리 한 섹션의 CDP가 되거나 아니면 뭐 junior sous가 되거나 이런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많은 오퍼를 받으실 겁니다. 디저트 분야가 외국에서는 그 레스토랑 파인 다이닝으로 봤을 때는 엄청나니까. 요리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리 인구도 많고 직업도 많지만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죠. 외국에서 저는 조금 젊었을 때 나오셔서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곳에서 일을 하면서 저는 빨리 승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나라를 조금 안 좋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승진이 너무 느리다. 사실은 승진을 빨리 해야지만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어지고 깊어집니다. 본인이 막 엄청나게 요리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요리에 대해서 몰두를 해봤자 그건 기술자에 한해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승진을 해봐야지 그 이상의 것들을 많이 할 수 있는 직무 향상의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호텔 같은 경우는 조금 좀 다른 얘기지만 1세대 스타 셰프인 에드워드 권 셰프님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 7개의 별을 요리하다를 보면 거기에서 우리나라의 주방 부주방장으로 오셨을 때가 아마 30대 정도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 근데 그렇게 오시니까 그 밑에 있는 사람들, 즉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데미만 달아도 7, 8년이 걸리고 CDP는 뭐 10년 이상이 걸리는데 부주방장이 왔는데 어린 사람이야. 그럼 밑에 사람들이 말을 듣겠습니까? 안 듣는다고요. 안 들어. 그 꼰대 문화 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많은 산업이 굉장히 넓게 존재하기 때문에 많은 경험을 통해서 빨리 승진을 할 수가 있어요. 빨리 승진을 하고 거의 능력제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뭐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높은 위치를 갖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호텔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뭐 2년 뭐 그 학연, 지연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느 라인 타고 막 이런 것들. 그런 이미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에드워드 셰프님도 그래서 빨리 포기하고 바로 다시 이제 외국으로 나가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도 만약에 부주방장이 아니라 뭐 헤드 셰프나 뭐 총 부주방장 이 정도 급이었으면 아무 말이 안 남았을 거예요. 이거 했겠지. 그래서 외국에 나왔을 때 약간 호텔 쪽은 좀 좋은 점이 힐튼이나 뭐 스타우드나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전 세계 이제 체인점 아닙니까? 대부분 여기에서 CDP면 다른 나라 가도 CDP. 그래서 외국에서 만약에 호텔 잡을 이제 구하셨고 호텔에서 내가 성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호텔에서 쭉 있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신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시드니에서 5스타 5성급 호텔에서 직업을 구하고 빨리 승진을 한 다음에 다른 3국으로 갔다가 뭐 중국 갔다가 뭐 빨리 한국으로 가던가 뭐 이런 루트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높은 위치에 가면 뭐 솔직히 나이가 많든 적든 뭐 능력이 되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나라의 그런 문화에서 좀 멀어지겠지만, 대신에 이제 여기에서 뭐 2년제 유학을 했고 우리나라로 간다고 해서 호텔 취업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호텔 중에서 그러니까 학력 중에서 학사 과정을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경희대 4년제 비교했을 때 아무리 전 세계 2년제 애들 요리, 아무리 유명한 요리 학교를 비교해 본다고 한들 경희대 애들이 훨씬 더 영어도 잘하고 공부도 잘합니다. 외국 요리 학교는 공부를 잘해서 가는 게 아니라 돈만 있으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의 수준 차이가 비교가 되질 않아요. 경희대는 특히나 학문적으로 훨씬 더 많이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2년제 유학을 공부를 하고 우리나라 돌아온다고 해서 뭐 호텔 면접을 때 뭐 유리한 점을 찾을 수 있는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단지 학생 때 경력을 많이 쌓았다라고 하면 학력보다는 훨씬 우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호주에서 적어도 학교 포함 한 6년 정도, 한 7년 정도 있으면 영주권이 따는 시기가 됩니다. 그때 저는 한국을 한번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영주권을 따고 나서도 다른 나라에서 살 수 있거든요. 물론 일정 기간만. 그래서 우리나라도 살아보고 혹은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이런 데 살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젊었을 때 쓸데없이 스타징으로 3개월 갔다가 2개월 갔다가 전 세계 돌아다녀봤자 사실은 보는 것만 넓혀지지 그건 책으로도 언제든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비자라는 게 안정적인 그 시스템 안에서 갔을 때 뭐 1년 계약을 해서 가거나 2년 계약을 해서 가거나 이렇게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지만 경력이라는 걸 쌓을 수 있어요. 이 산업을 보는 눈이 아직까지는 조금 미약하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궁금하시다 그럼 저한테 상담 요청을 바로바로 하십시오. 사실은 호주 요리 유학으로 오신 친구들이나 여기에서 경력을 쌓은 친구들이 국내로 돌아가서 경력을 이어서 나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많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대우나 연봉이나 복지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하지만 국내에 돌아가서 그래도 본인이 어떠한 목적을 달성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난 자수성가를 해서 내 조그만한 가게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돈만 버십시오. 돈 많이 버세요. 아니면 진짜 조금 더 많이 일해서 내 name value를 높이던가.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외국을 통해서 유학을 통해서 국내로 돌아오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초반에 계획을 아주 잘 잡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호주 경력이 국내에서 도움이 안 된다라는 불평 불만을 하시는 분들은 100% 지금 뭐가 잘못돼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을 좀 뒤돌아볼 수 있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해서 그 문제점들을 짚어봐야 될 거예요. 아무튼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